안녕하세요, 일간트렌드입니다. 이슈 키워드와 간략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키워드는 최저임금입니다. 칠월 십일 정부 세종청사에서 최저임금위원회가 이천이십이 년 최저임금을 작년보다 오 점 일 퍼센트 인상한 구천백육십 원으로 확정했습니다. 다음은 하준수입니다. 개그맨 하준수와 개그우먼 안가영 커플이 환승이별 논란 속에 칠월 십삼일인 오늘 코미디 빅리그 녹화에 참여한다고 합니다. 다음은 박민우입니다. 배우 박민우 씨 근황을 기독교 방송을 통해 박민우 씨 아버지가 삼 년째 간병 중이라는 안타까운 소식을 알렸습니다. 다음은 오십 대 백신 예약입니다. 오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 예약이 칠월 십이일부터 칠월 십칠일까지 계획되어 있었는데요. 십이일 새벽부터 접속 대상자가 몰려 예약 사이트 시스템 오류가 네 시간 이상 지속. 정부는 칠월 십이일 십오 시 삼십 분을 기점으로 보유 물량 소진으로 인한 일시 중단을 알렸습니다. 구체적인 예약 일자는 아직 안내되지 않았습니다. 남은 키워드로는 양양자, 박나래, 유로 이천이십이 있습니다.